안녕하세요, 핑크쿠마입니다. 작년 겨울부터 만날 날만 손꼽아 기다리던 그 게임, 오딘이 드디어 오픈했습니다. 우선 칭찬 하나 먼저 하고 갈까요? 우리나라 게임에선 절대 빠질 수 없는 4대 명검을 들지 않았다는 점. 칭찬해, 칭찬해.
이거 특급 칭찬이야.
드디어 베일이 벗겨진 오딘 발할라 라이징. 하루 꼬박 찍먹해본 핑크쿠마의 리뷰입니다. 우선 오딘은 매력적인 캐릭터로 시선을 끕니다. 커스터마이징으로 좀 더 내 취향에 가깝게 변화를 주니 내 스타일이야.
존나 카리스마 있어.
초반 퀘스트는 당근식의 퀘스트입니다. 퀘스트 클리어 속도도 빠르고 레벨업도 잘 되고 금화도 잘 모이고 거기에다가 편한 자동 사냥까지. 오픈 기념 미션과 업적 달성이 있어 내가 꾸준히만 한다면 레벨업도 금방이고 좋은 장비까지 맞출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착각은 25레벨부터 깨지기 시작합니다. 금방금방 끝나던 퀘스트는 점점 시간이 걸리고 레벨업의 속도도 느려지며 금화는 모으는 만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PK를 통해 이 게임의 끝은 아바타 뽑기라는 것을 알게 돼버렸습니다. 내가 아무리 장비를 강화해서 입고 레벨을 30 이상 키운다 해도 10레벨의 영웅 아바타를 입은 캐릭에게는 못 이긴다는 슬픈 사실. 리엔보다는 순한 맛이지만 여기에도 분명 과금이 존재하며 그 과금으로 인해 게임 순위가 좌지우지됩니다. 그래픽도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사마귀를 따라갈 수는 없죠. 오딘을 한마디로 정의를 내리자면 검리 정도? 새롭지만 새롭지 않다라는 게 답일 듯 싶습니다. 분명 재밌습니다. 세상에 재미없는 게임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결국 끝판왕은 과금이라는 사실이 조금 아플 뿐이죠. 그럼 여기서 오딘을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이템 수집 공략입니다. 아이템 수집은 해당 아이템을 얻으면 나의 능력이 강화되는 노가다성 활동입니다. 같은 레벨, 같은 아이템을 찾는다면 분명 여기서 얻어지는 단 플러스 1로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재료를 획득하는 방법은 몬스터 처치, 마을 의뢰, 발할라 대전, 던전 등등 다양하게 있어 내가 좀 더 편한 방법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템은 랜덤으로 떨어진다는 거 기억하세요. 두 번째는 리세마라입니다. 일본어로 리셋 마라톤을 줄여서 리세마라라고 불리는데 원하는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계속 리셋하면서 플레이를 반복적으로 실행하는 행위입니다. 캐릭터 레벨이 20이 되면 고급 아바타 소환권을, 레벨이 30이 되면 희귀 아바타 소환권을 줍니다. 캐릭터마다 한 장씩 주기 때문에 같은 캐릭터를 반복적으로 30레벨까지 키우고 각각의 소환권을 4장 모은 뒤 합성을 하면 더 좋은 아바타를 얻을 기회가 생깁니다.
같은 캐릭터를 키우는 거라 장비를 창고에 넣어서 같이 입으면 처음보다는 좀 더 빠르게 레벨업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방법 모두 시간을 갈아넣지 않으면 안 된다는 점이 있지만 무과금으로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꿀팁입니다. 무과금러 화이팅! 이상 오딘 발할라 라이징 핑크쿠마의 찍먹 리뷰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